2012년 4월 1일 수원시 팔달구 지동의 전화부품 공장에서 일하던 그리고 퇴근하던 한국인 여성 회사원 광모 씨를 중국 조선족 출신의 불법 체류자 남성이 자기 집으로 납치하였습니다. 청테이프로 입과 몸을 묶은 채 두 차례 성폭행을 시도하였으나 피해자가 완강하게 저항하자 실패하고 말았습니다. 이런 급박한 상황에서 광모 여인은 112에 신고하여 대략 한 7분 정도 지금 당하고 있는 상황이 그대로 전화에 수화기 너머로 들려졌습니다. 그러나 경찰의 늦장 대응 때문에 경찰이 그 주변을 헤매는 사이에 그녀는 2012년 4월 2일 다음 날이죠. 목졸라 살해당하고 말았습니다. 범인은 자신의 범행을 감추기 위해 자신의 집 화장실에서 여인의 시체를 280점으로 토막내 17개의 여행용 가방과 비닐봉지 등에 나눠 담고 시체를 유기하려다가 잡혔습니다. 경찰의 늦장 대응이 논란이 일자 경찰은 이례적으로 사과문까지 발표하였고 경찰청장까지 바뀌는 일이 벌어졌습니다. 범인은 2013년 1월 16일 대법원에서 무기징역을 선고받았고 경북 북부 제1교도소, 지금은 이제 예전에는 청송교도소라고도 하는데요. 그곳에서 지금 복역 중에 있습니다. 이 사건이 세간의 회자가 되고 있는 논란이 되고 있던 것은 범행수법의 잔인함 때문입니다. 아무리 죽은 사람이라 할지라도 토막내는 것은 어지간한 간이 큰 사람이 아니면 감히 상상할 수 없는 반인륜적이기 때문입니다. 이 사건은 수원 토막살인 사건으로 범인은 바로 여러분들도 알고 계신 오원춘이라는 사람입니다. 사람은 도대체 얼마까지 악해질 수가 있을까요? 오원춘 사건과 오늘 살펴볼 말씀은 사람이 어디까지 잔인해지고 악해질 수 있는지 보여주는 좋은 말씀입니다. 지난 토요일에 살펴본 말씀은 남편에게 버림받고 밤새 끔찍한 일을 당한 첩의 이야기를 살펴보았습니다. 이어서 오늘 살펴볼 27절은 그의 주인이 일찍 일어나 집 문을 열고 떠나고자 하였더니 하더니 라는 말로 시작합니다. 여기서 그는 그라는 의미도 있지만 그녀라는 의미도 있는 말입니다. 그래서 두 가지 의미를 다 가지고 있기 때문에 여기서는 그보단 그녀가 낫겠죠.
지난밤에 동네 불량배로부터 몹쓸 짓을 당할 뻔해서 그랬을까요? 그녀의 주인은 이 동네를 일찍 떠나기 위해 아침 일찍 일어났습니다. 온통 레위인의 관심은 동네를 빨리 떠나야겠다라는 것에 있었는지 오늘 말씀을 살펴보면 이 레위인은 자신의 첩의 안위가 어떻게 됐는지, 간밤에 어떻게 됐을까? 이런 생각조차 나타나지 않습니다. 이런 모습은 아무리 이해를 하려고 해도 우리의 가치관에서는 이해할 수 없는 행동입니다. 레위인이 집을 나서는 순간 문 앞에 엎드려져 있는 첩이 보였습니다. 레위인의 눈에 들어온 첩의 모습은 집 문에 엎드려져 있고 두 손은 문지방에 있었습니다. 이 장면 한번 여러분 상상해 보시기 바랍니다. 이 여인은 여기까지 올 때 어떠한 모습으로 왔을까요? 저는 이 장면이 사사기, 아니요, 전 구약 성경을 통틀어서 가장 가슴 아프고 안타까운 장면이 아닐까 생각됩니다. 여인의 손이 문지방에 놓여 있다는 것은 그 여인이 안으로 들어가려고 했던 것이죠. 가장 안전한 집으로 들어가기를 간절히 바라면서 그곳을 부여잡았다는 이야기입니다. 밤새 처참한 능욕과 폭력을 당하고 간신히 살아서 집으로 돌아온 그 집 앞에서 문을 두드려야 하는데도 두드릴 힘이 없어서 그냥 그 간절한 마음에 그냥 문에 간신히 손만 뻗고 그냥 쓰러져 정신을 잃고 있는 모습입니다. 너무나 처절한 모습이 아닐 수 없는데요. 그러나 레위인은 자신의 첩이 간밤에 불량배들에게 끌려가 험한 일을 당하는 것을 뻔히 알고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그 첩이 어떻게 되었든지 그런 것에는 관심을 하나 보이지 않는 냉정함을 볼 수 있습니다. 그의 관심은 그냥 단지 일어나 떠나려고 문을 열어 그의 첩이 있는 그 모습을 볼 때까지 조금도 그 여인에 대하여 염려함이 없어요. 보통 여러분 이런 때 어떻게 반응할까요? 저희 아내가 밖으로 나오다가 어디 급한 일을 저랑 같이 가다가 저 잠깐만 집 욕실에 뭐 좀 놔두고 왔어 하고 욕실로 들어가서 그것을 가지러 나오다가 쓰러 쿵 하고 넘어졌습니다. 그러면 저는 어떻게 반응해야 되죠? 아, 진짜 어떻게 바빠 죽겠는데 왜 넘어지고 그래? 빨리 나와. 이렇게 이야기하면 전 그날부터 이제 밥 다 먹은 겁니다. 달려가서 어떻게든 제 아내를 일으켜 세우면서 어디 다친 데는 없어? 어떻게 되지 않았어? 뭐 괜찮아? 이렇게 말해야 제가 밥 얻어먹고 사는 거죠. 그런데 자신을 위해 끌려가 밤새 수난과 고초를 당한 아내가 문 앞에 쓰러져 있는 모습을 보고 일어나! 우리가 가자! 떠나자! 라고 말하는 것은 어찌 보면 남편이라면 절대로 할 수 없는 말 아니겠습니까?
레위인에게 첩은 그저 주인에 속한 여인에 불과한 존재였기 때문에 가능한 겁니다. 어떻게 손이 문지방에 얹힌 채 쓰러진 사람을 보고도 마치 아무 일도 없던 것처럼 일어나 우리가 떠나자라고 할 수 있을까요? 레위인은 냉혈한 사람이었습니다. 아니요. 당시 시대 대부분의 사람들이 이러한 생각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여인이 아무런 대답을 하지 않자 시체를 나귀에 싣고 행하여 자기 집에 돌아갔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왜 아무런 대답을 하지 않았을까요? 많은 분들이 여기에서 여인이 당연히 죽었으니까 대답을 하지 않겠지라고 생각합니다. 그러나 한글 성경에서 시체라고 번역되어 있지만 히브리 원문에서는 그냥 그녀라고 되어 있어요. 그렇다면 죽어서 대답이 없는 것이 아니라 정신을 잃어서 대답하지 못하고 있다는 겁니다. 정신을 잃은 그녀를 나귀에 실은 거예요. 뿐만 아니라 첩의 시체를 거두어 그 마디를 찍어 12덩이로 나눌 때에 이 첩의 시체라는 말 또한 원문에는 없어요. 그냥 그녀라고 되어 있습니다. 첩이라고 되어 있어요. 즉 사사기 기자는 첩이 죽었다고 확정지어 말하고 있지 않아요. 그녀는 죽었다라고 말하지 않습니다. 문자 그대로 그녀는 살아있었을 가능성이 큽니다. 이러한 사실을 근거로 정리해 보면 레위인이 도망가기 급급한 나머지 첩의 상태를 살피거나 치료할 생각을 하지 못하고 오히려 짐짝처럼 나귀에 싣고 집으로 가서 그녀가 죽음에 이르도록 방치하였음을 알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러한 사실은 뒤이어 나오는 레위인의 그 행동을 보면 더욱 뚜렷하게 나타납니다. 나귀에 첩을 싣고 와서는 칼로 첩의 시체를 거두어 그 마디를 찍어 12덩이에 나누고 그것을 이스라엘 사방에 두루 보냈습니다. 좀 전에도 말씀드렸듯이 첩의 시체를 거두었다는 말은, 이 거두다는 말은 잡았다라는 말이에요. 사실은 처녀를 붙잡았다는 겁니다. 이 말은 지난번에도 말씀드렸듯이 불량배들에게 첩을 넘겨줄 때 이 첩이 완강하게 거부하자 그 레위인, 남편 레위인이 그녀를 붙잡는 그 행동과 같은 말이에요. 강하게 붙잡아서, 꽉 붙잡아서 그녀를 불량배들에게 넘겨주듯이 지금 그 시체를 그렇게 완강하게 꽉 붙잡고 조각을 내고 있는 겁니다.
그리고 뼈를 찍어 마디를 12덩이로 나누었습니다. 여기서 무언가를 찍는다는 행동은 제사를 드릴 때 각을 뜨는 행위에 주로 사용되는 말입니다. 그리고 레위인이 들었던 칼도 사실은 아브라함이 이삭을 잡으려고 할 때 쓰던 그 칼과 같은 칼이었습니다. 즉 레위인이 첩을 토막내는 모습은 전체적으로 볼 때에 제사에 쓸 짐승을 잡는 모습과 아주 유사합니다. 마치 자신의 첩을 제물로 삼아 제사를 드리는 것처럼 보이기 때문이에요. 이 레위인이라는 직업 자체가 제사를 드리는 짐승을 잡는 직업입니다. 어떻게 보면 실제로 그는 첩을 제물로 삼아 자신의 복수를 위한 전쟁을 일으킵니다. 하나님께 드릴 제물을 잡는 칼이 자신의 아내를 잡았습니다. 하나님께 제물을 드리듯 자신의 첩을 토막내는 모습은 영락없는 제사장의 모습이지만 실상은 그 앞에서 예물로 드린 그 앞에서 제가 예로 드린 그 오원춘의 행동과 크게 다르지 않는 행동입니다. 그런 다음에 레위인은 12덩이의 시신을 이스라엘 사방에 두루 보냈습니다. 성경에서 이런 끔찍한 장면과 그나마 좀 유사한 부분이 있습니다. 사무엘상 11장 7절을 보면 사울이 한 겨리의 소를 그 소떼를 토막내고 백성을 군대에 입대하도록 강요하는, 그러면 어떻게 보면 상징적인 행위로 이스라엘 온 땅에 소의 시체 조각을 보냅니다. 이런 행동은 당시 고대 근동에서 군대를 소집하기 위한 풍습이었어요. 짐승을 잡아서 그것을 조각내서 각각 자기들이 징병할 그곳으로 보냅니다. 고대 근동 풍습에서는 만일 자신의 부름에 응하지 않는다면 그 짐승에게 한 것처럼 보복하겠다는 의미를 가집니다. 그러나 사울이 한 행동은 조금 다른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사울이 보낸 조각을 목적지까지 배달한 사자들은 그 행동의 의미를 다음과 같이 명시적으로 말합니다. 사울과 사무엘을 따르지 않는 자는 소에 이러할 것, 소는 그러한 자들의 소는 이러할 것이다. 이 효과는 백성들에게 신성한 공포를 일으켰고 사람들로 하여금 전쟁에 적극적으로 참여하게 만들었습니다. 사울이 소들을 조각내고 토막내고 각 지파로 보낸 것은 군대에 자원하지 않으면 소처럼 사람을 토막내겠다라는 것이 아니라 그들이 가지고 있는 소를 토막내겠다는 겁니다. 그러면 오늘 말씀의 레위인이 짐승 대신 사람을 토막내 보낸 이유는 무엇일까요?
첫째로 그 정도로 강한 자극이 아니면 이스라엘 사람들은 꿈쩍도 하지 않을 정도로 그들의 도덕적인 것들이 타락했기 때문입니다. 그 정도는 보내는 것이 일상이었겠죠. 둘째로 레위인이 가지고 있는 분노와 잔인함 때문으로 보입니다. 지금까지 살펴본 레위인과 첩의 이야기는 비극으로 끝나게 되지만 비극은 더 큰 비극을 일으키는 원인이 됩니다. 이제 폭력은 단순히 한 사람, 한 가정, 한 지역을 넘어서 이스라엘 전체로 퍼져가게 되고 이후로 살펴볼 동족 상잔의 비극을 낳게 됩니다. 레위인의 첩의 그 성폭력 사건뿐만 아니라 디나가 강간당한 사건, 그리고 또한 다말이 당한 성폭력 사건은 그 이후에 전쟁이라는 더 큰 폭력의 원인이 됩니다. 이는 성경은 한 여인이 당하는 폭력이 공동체의 심각한 타락과 파괴로 연결되어 있음을 말해주고 있는 겁니다. 가장 약한 자인 여인이 집단으로 성폭행을 당한다는 것은 그만큼 그 사회가 썩었다는 것을 말해주고 타락했다는 것을 보여줍니다. 사사기 19장을 마무리하면서 사사기 19장에 아이러니하게도 하나님이 라는 말이 한 번도 등장하지 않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이 말은 등장인물 중 그 누구도 하나님을 찾지도 않았고 생각하지도 않았기 때문입니다. 왜 그랬을까요? 그것은 그들 모두 하나님이 안 계신 것처럼 각자 자기 소견대로 살아갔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아주 중요한 사실을 말해주고 있습니다. 만약에 하나님이 계시지 않다면, 하나님이 안 계시면 어떠할까라는 이러한 물음에 대한 답을 해주고 있습니다. 하나님이 없는 세상은 약한 사람은 살 수 없는 세상이었고 온갖 폭력이 난무하는 아주 끔찍한 세상이 된다는 것을 오늘 이 사사기 19장의 말씀은 보여주고 있습니다. 마찬가지로 하나님이 없는 행복한 교회 공동체도 다르지 않습니다. 하나님이 없는 행복한 교회 공동체도 나그네와 거류민들을 돌보지 않고 오히려 그들에게 상처 주었던 이 기브아 공동체와 크게 다르지 않게 될 것이다 라고 말해주고 있습니다. 누가 없으면, 하나님이 없으면 그럴 겁니다. 그것은 개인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 삶에 하나님이 없다면 하나님의 심판을 절대로 피할 수 없고 결국 파멸의 길로 갈 겁니다. 오원춘 같은 사람들이 점점, 세상은 점점 악해져 가고 있어요. 그만큼 사람들에게서 하나님이 사라져가고 있어요. 하나님을 떠나고 있다는 반증이 바로 점점 사람들의 죄악이 점점 잔인해져 간다는 겁니다.
우리 삶에 예수님이 계셔야 합니다. 우리의 기쁨과 행복은 오직 예수 그리스도이기 때문입니다. 사랑하는 행복한 교회 성도 여러분, 예수님을 마음에 두시고 하루하루 예수님을 붙잡고 동행하는 삶을 살아가실 수 있길 바랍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